네, 안녕하세요. 코인원픽입니다. 지금 저는 단타를 하기 위해서 이더리움 분할 매수를 지금 완료를 했죠. 지금 한 3만원 정도의 수익을 지금 내고 있는데요. 올라가는 게 좀 현찮은 것 같으면 제가 이제 바로 매도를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을 매수를 해서 분할 매수를 해서 했을 때 웨이브 코인은 지금 1.86 정도가 빠졌고요. 이더리움 클래식이 더 좀 오를 거냐 아니면 그냥 이쯤에서 말 거냐를 가지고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비트코인은 지금 0.85 거의 1을 향해 달려가고 있고요. 현재 0.45고 이 0.45의 금액은 지금 한 35,000원, 40,000원 정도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은 이거를 이제 저는 바로 매도를 하는 방향을 택하려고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일단은 여기 보유의 금액을 확인을 하면서 매도 버튼에 손을 가져가고 100% 일단 매도를 눌러 놓습니다. 그리고 어느 선에서 매도할지를 정하면 돼요. 5.9에서 하려면 위에서 하면 되고, 근데 조금만 더 올라갈 것 같네요. 일단 좀 내도봅니다. 근데 또 너무 욕심내면 갑자기 떨어지는 수가 있기 때문에 너무 욕심내는 거는 좋지 않아요. 그래서 한 적당히 어느 정도 수익이 됐다 하면은 바로 매도하는 방법도 <coughs> 나쁘지 않습니다. 자, 저는 지금 정했어요. 0.42 정도가 되면 매도를 지금 때리려고 그래요. 지금 때려야죠, 이제. 0.42. 근데 조금 더 올라갈 것 같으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 봅니다. 0.46, 42, 0.42에서 때리느냐, 0.46에서 때리느냐, 0.46, 43에서 때리느냐. 조금만 좀 받쳐주면 좋을 것 같은데 어쩌건 때리긴 때릴 겁니다. 지금 0.45냐 0.49냐, 0.45, 49. 자, 0.49에서 매도 처리합니다. 자, 0.49에 매도 접수했고요. 거래 내역 보면 매도 접수가 돼 있죠. 69830. 여기 윈데 그 사이에 좀 장벽이 좀 있네요. 0.49까지는 충분히 매도가 될 것 같아요. 조금 기다려 봅니다.
기다리면서 심심하니까 비트코인이 올라가고 있죠. 조금 상승하고 있습니다. 비트코인이 상승하면 다른 코인들도 일시적으로 좀 상승하는 경향이 좀 있어요. 그러면은 요 반응을 보면서 막상 0.49 정도가 다가오면 이걸 취소할 수도 있어요. 갑자기 매수세가 확 들어오는 느낌이다. 그러면 취소하는 거예요. 그런데 비트코인이 조금 올라가긴 하더라도 이더리움은 약간 보수적으로 올라가는 것 같네요. 0.49 앞에 이제 도달했죠. 바로 앞에서 무너졌습니다. 그래서 아직 매도가 아직 안 됐고요. 현재 수익은 한 3만원 정도밖에 안 되는데 0.49 정도에서 지금 방금 말하는 순간 매도가 됐습니다. 그래서 순간적으로 한 4만원 정도의 수익을 냈고요. 또 다른 매수점이 있는지는 다음 영상에서 또 한번 찾아볼게요. 지금까지 코인원픽이었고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